They don't got 여기저기 손 들어 다 여기 와서 흔들어. 어때? 춤추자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현아입니다. 이렇게 또 저녁에 날씨도 쌀쌀한데 이렇게 다문화 공감 축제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, 잠시만요. 오늘 <laughs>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, 타지에서 와서 생활하는 외국인 분들에게 오늘 기분 좋은 시간이었으면 좋겠고, 저는 한 곡 더 불러드릴 건데요. 혹시 빨개요 좋아하세요? 네, 많은 사랑받았던 빨개요 들려드릴게요. 아시는 분들 계시면 따라 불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더 쿨하게 더 핫하게 레드 립스틱 좀 더 빨갛게.
감사합니다.